안녕하세요. 호산심보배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육 년 자, 삼재팔란 토끼띠에 대해서 말씀해 드릴게요. 잘 들어주세요. 일월생 일월 십일, 일월 이십이일 조심요. 이월생 이월 구일, 이월 이십일일 조심요. 삼월생 삼월 팔일, 삼월 이십일 조심요. 사월생 사월 칠일, 사월 십구일 조심요. 오월생 오월 육일, 오월 십팔일 조심요. 유월생 유월 오일, 유월 십칠일, 유월 이십구일 조심요. 칠월생 칠월 사일, 칠월 십육일, 칠월 이십팔일 조심해주세요. 팔월생 팔월 삼일, 팔월 십오일, 팔월 이십칠일 조심요. 구월생 구월 이일, 구월 십사일, 구월 이십육일 조심요. 시월생 잘 들어주세요. 시월생은 더욱더 잘 들, 들어야 됩니다. 더욱더 잘 들어주세요. 시월생 시월 일일, 시월 십삼일, 시월 이십오일입니다. 매우 조심하세요. 매우. 조심보다 매우가 더 조심해야 되겠지요. 자, 십일월생 십일월 십이일, 십일월 이십사일 조심해주세요. 십이월생 십이월 십일일, 십이월 이십삼일 조심요. 조심해주세요. 건강하시고요. 호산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